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문제를 만나면 우리는 이 문제가 나에게 닥치기 전의 상태, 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내 몸에 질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질병이 떠나가고 예전에 건강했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내가 물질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내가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었던 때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방식의 회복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가운데에 환난과 핍박이 생겼습니다. 예루살렘에 스데반의 사건 이후에 큰 핍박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들에게 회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내가 어쩔 수 없어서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나고 내가 몸담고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를 떠났지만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이 핍박이 지나가고 이 환난이 지나가고 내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방식의 회복을 그들에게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의 핍박이 임하고 난 후의 그들의 행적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적, 19절을 보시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 그죠? 이들이 예루살렘을 떠났는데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 19절을 보시면 베니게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베니게는 우리가 성경을 좀 읽으신 분들은 갈멜산을 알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했던 갈멜산, 그리고 두로와 시돈, 이 해변가에 있는 지역이죠. 그 지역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해변가의 마을들을 따라서 북쪽으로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배를 타고 가면 만나게 되는 섬이 있는데 구브로라는 섬입니다. 지금으로 하면 사이프러스라고 합니다.
배를 타고 가는 지역 구브로는 지중해가 이렇게 있으면요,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로 큰 섬이 구브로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규모의 섬이에요. 예루살렘에서 환란을 만나서 북쪽으로 올라가던 사람들이 구브로라는 섬에 배를 타고 건너가서 그곳에도 복음을 전합니다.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들이 이제 어디에 도달하게 되느냐? 안디옥에 도달하게 됩니다. 안디옥. 안디옥은 예루살렘에서 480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굉장히 먼 것이죠. 그곳까지 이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만이 회복이라고 생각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내가 있던 자리에서 내가 떠나서 그곳에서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회복이 아니라 그곳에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새로운 사명이 있음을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필요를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상담을 하고 기도의 제목을 들으면서 때때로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계속해서 닥치는 거예요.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 좀 빨리 이러한 것들이 지나가고 소위 말하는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자꾸만 자꾸만 더 어려움이 계속해서 거듭될 때 마음이 참 아프고 상하기도 합니다. 마치 예루살렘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이 흩어진 자들이요, 끝없이 끝없이 북쪽으로 밀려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무려 480km를 쫓겨서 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480km라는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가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옮기고 계신 그 자리, 그 자리마다에 있는 사명에 주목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러 그곳에서 예수를 전했다. 복음을 전했다.
그래서 내 인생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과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지금 내게 무엇을 원하고 계실까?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찾아가는 작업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요, 내 인생에 있는 제2의 사명, 제3의 소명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매우 많이 있어요. 오늘 흩어진 자들, 이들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2, 제3의 사명을 만나게 된 것과 흡사한 일입니다. 이들이 안디옥까지 갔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20절을 보면 이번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구브로와, 앞에 우리가 보았던 구브로 섬을 말하는 거죠. 구레네 몇 사람이, 구레네라는 지역은요, 북아프리카에 있는 지역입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빨간 점이 세 개 보이실 겁니다. 제일 밑에 있는 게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에서 지금 북쪽으로 쫙 올라가서 480m를 가면, 킬로미터를 가면 위에 있는 점이 안디옥입니다. 그러니까 지중해를 놓고 봤을 때요, 예루살렘과 안디옥은 지중해 동쪽의 끝과 끝이에요. 그죠? 그만큼 떨어져 있는 도시예요. 그리고 저기에서 왼편으로 보시면 저 빨간 점이 표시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 저게 구레네예요. 북아프리카 북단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저 먼 안디옥까지 이들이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브로와 구레네에 있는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이방인에게 예수를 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안디옥이라는 도시는요, 로마 제국의 그 제국 하에서 수도인 로마, 그리고 세 번째로 큰 도시가 이 안디옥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안디옥은 그야말로 메가시티였습니다. 이 안디옥에 50만 명이 살았다고 합니다. 거기에 흩어진 자들이 들어간 거예요.
안디옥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들, 흩어진 자들 얼마나 가소롭게 보였을까요? 얼마나 시골 촌뜨기로 보였을까요? 근데 그 안디옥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쉬운 일이었을까요? 두렵지 않았을까요? 지난 주일에 주일 오후 예배 때요, 나에게 전도란 이런 제목으로 종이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가 마음에 닿는 대로 그냥 작성을 하도록 했습니다. 제출들을 해주셨는데요. 내용들을 보면서 참 새롭게 느껴지는 공감 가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만 제가 소개를 할게요. 나에게 전도란 로또 복권과 같다. 잘하고 싶고 꼭 맞고 싶은데 뜻대로 안 된다. 세상에서 제일 안 맞는 게 복권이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 남편이 로또다. 아무리 맞추려고 해도 안 맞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전도란 로또와 같다. 나는 꼭 맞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요, 나에게 전도란 다이빙이다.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망설여지고 뛰기 전까지는 쉽지 않지만 도달하면 안도감과 시원함, 성취감을 맛볼 수 있다. 너무 멋진 표현이지 않습니까? 다이빙대에 이렇게 섰을 때 얼마나 현기증이 납니까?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 막상 도달하고 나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성취감, 기쁨이 임한다는 거죠. 그게 나에게 전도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떤 분은 실명이 들어가서 좀 그런데요, 이렇게 적은 분도 있어요. 나에게 전도란 임정욱이다. <laughs> 내가 성공한 유일한 전도이다. 예, <laughs> 남편 한 사람을 전도했는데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그렇죠? 이정후에도 아마 배우자를 전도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나에게 전도란 그런 것이다. 이렇게 표현한 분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나에게 전도란 반대로 하는 다이어트다. 일단 복음으로 풍성한 살을 찌워 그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복음으로 내가 영적으로 건강해져야, 그래야 남을 먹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하는 다이어트다. 또 어떤 분들은 나에게 전도란 기다림이다. 고구마가 익듯이 잘 익도록 기다려야 한다.
어떤 분들은 예수를 전하는 것, 그것이 전도다. 말을 더할 게 없죠. 예수를 전하는 게 전도다. 그 외에도요, 정말 참 마음에 와닿는 내용들이 많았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할 수 없고 <laughs> 2층 로비에 게시해뒀으니까 가서 한번 꼭 보십시오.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어요. 전도란 나에게 기쁨이기도 하지만 부담이기도 하고, 전도란 나에게 감격이기도 하지만 또 숙제 같은 무거운 것이기도 하다는 여러 성도님들의 솔직한 고백이 얼마나 참 마음에 와닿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안디옥이라는 메가시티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 흩어진 자들, 아무것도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고향에서 밀려난 이 인생, 이들이 안디옥에서 예수님을 증거했는데 그때 이 안디옥의 반응이 어떨지 이들은 도무지 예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말씀합니다. 이들에게 아무런 능력도 자랑할 만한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까 안디옥에 있는 그 잘난 사람들이요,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손에 든 것을 자꾸만 우리는 들여다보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뭔가 이 사람보다 가진 게 더 많아야, 내가 뭔가 이 사람보다 더 잘나야, 내가 뭔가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무엇인가를 내 손에 쥐고 있어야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할 자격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언제나 내 손에 든 것을 이렇게 보여준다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역사는 언제나 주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 그들 가운데서 일하고 역사할 때 그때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께로 돌아왔다라는 이 말씀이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문제를 들여다봅니다. 문제를 들여다보고 문제와 씨름을 합니다. 문제와 씨름을 하지만 그 문제와 씨름하는 가운데 온몸이 진흙탕이 되어서 그 문제에서 빠져나오지조차 못하는 인생의 딜레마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경험하는지 모릅니다. 문제가요, 내가 씨름해서 다 풀린다면 세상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 앞에 문제가 있고 그 문제로 말미암아 내가 고통당하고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지 알지 못할 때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주께로 돌아가는, 주께로 돌아갈 때 그 주님께 길이 있고 주께로 돌아갈 때 주님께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내가 내 문제에 그냥 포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돌아가면요, 주님께서 내 답이 되시고 내 길이 되십니다. 우리가 바둑을 두고 장기를 둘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서로 대국하고 있는 두 사람은요, 이 수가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한 걸음 떨어져서 보는 사람은요, 얼마나 그 길이 잘 보이는지 모릅니다. 내가 문제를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면 그때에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감동이 있고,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소망이 있고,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담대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그 문제를 극복하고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열어주시는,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길, 새로운 방법, 새로운 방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로 돌아갔더라. 자, 주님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일이요, 그 안디옥에 일어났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보냅니다. 바나바가 그곳에 갔어요. 안디옥에 가서 23절을 보니까 그가 이르러 무엇을 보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그곳에 가서 야, 너희들 참 열심히 했구나, 전도 몇 명 됐니? 이걸 본 게 아니에요. 바나바가 본 건 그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분의 손길을 지금 주목하여 보고 있는 것입니다.
대심방 중에 심방을 받는 각 가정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데요, 가정마다 참 많은 기도 제목이 있고요, 마음의 소원이 있고요, 때로는 아픔과 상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요, 그 가정의 모든 슬픔과 아픔과 문제를 주의 날개 그늘로 덮고, 그리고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위로와 소망과 새로운 용기와 담대함과 꿈과 비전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 심방받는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가서 항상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정 가운데 있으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문제보다 더 크면 그 문제를 이길 수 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그 가정에, 그 안디옥에 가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고 권면하느냐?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머물러 있다. 머물러 있다는 말은 두 가지 단어의 합성어예요. 프로스는 무엇 무엇을 향하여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메노는 그 자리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머물러 있다는 말은 방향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냥 그 자리에서 시간을 끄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는 가운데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방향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개역 개정 말고 그 전에 성경에서는요, 주께 붙어 있으라 이렇게 옮겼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주께 붙어서 주님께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을 바나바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주께 붙어 있어야 하죠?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욕망, 나의 욕심, 나의 인간적인 불안과 염려, 두려움, 그것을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요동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주목하며 내 인생의 방향을 주님께 맞추고 그 주님 앞에 머무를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 머물러 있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요, 안디옥 교회는 주께로 돌아왔죠. 그리고 주께 머물러 있어요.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우리에게 귀한 것처럼 주 앞에 주님과 함께 머물러 있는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태신자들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서도 정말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머물러 있는 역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바나바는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들이 주 앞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권면했는데, 그 바나바에 대해서 본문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데요, 그는 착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말은 그냥 사람 좋은 그런 사람 이런 뜻이 아니고 성령의 인격의 열매를 맺은 사람을 뜻합니다. 사도행전 4장에서도 바나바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자라 라고 했지 않습니까? 권위자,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 바나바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는 안디옥 공동체를 잘 섬기기 위해서 바울을 일부러 데리고 와서 함께 안디옥 교회를 섬겼던, 함께 동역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나바와 같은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안디옥에는요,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26절을 보시면 안디옥에 사는 제자들을 사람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 전혀 다른 생활 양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머릿속에 뭘 믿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들과 전혀 다르다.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교라는 종교가 있기 이전에요, 그리스도인이 먼저 있었다는 겁니다. 교회라는 제도와 조직이 있기 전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이 먼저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 보러 오는 것 아닙니다. 주님 보기 위해서 오는 거죠. 주님 바라보고 오는 거죠. 그러나 불신자들의 눈에는요, 주님이 보이지 않아요. 불신자들의 눈에는 사람이 먼저 보입니다. 불신자들의 눈에는 기독교 교회를 어떻게 보느냐? 우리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을 향하여 머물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내 혈기를 따라 살아가고 싶어요. 그러나 내가 주님을 향해 머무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고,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그의 인격과 삶을 통해서 모범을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바나바의 가르침을 받은 안디옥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어 갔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에 추석 명절을 맞이합니다. 추석 명절이 되면 불신 가족들을 인해서 마음 아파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불신 가족들을 만났을 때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긴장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생각하는 것 믿는 바가 달라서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 불신 가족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세상과 다른, 안 믿는 사람들과 다른 그리스도인다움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을 보여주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은 가정에서는 주님 앞에 가정예배를 드리실 겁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실 겁니다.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된 것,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된 것, 주님께서 우리를 주께로 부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 주님의 은혜에 내가 빚진 사람이라는 것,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자녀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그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 가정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추석 명절이요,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나타내 보이는 그런 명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는 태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교회로 오는 것보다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가서 그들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소원이고 안타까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로 오는 것은요, 주님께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목표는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인생이 주님께 돌아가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소원, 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드러내 보일 때에, 그리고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흩어진 자 몇 사람의 증거를 통해 안디옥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는 교회 공동체가 그곳에 세워졌던 것처럼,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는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던 것처럼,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이 세상이 아무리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나빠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주님을 드러내며 살아갈 때 주님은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내시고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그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이 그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는데요, 우리가 정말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부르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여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 가지고 찬송가 528장 찬양하겠습니다.